안녕하세요. 정보플러스입니다. 네, 이 시간은 여러분께 보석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시간인데요. 보석에 대한 유용한 정보도 드리지만 요즘에는 금, 은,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재테크 상품인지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재테크 할 수 있는 투자 가치로 아주 좋은 여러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킴스보석의 김남표 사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이렇게 재테크 상품이 많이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다이아몬드는 어떤 경우에 재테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예, 다이아몬드도 이제 가지수가 약 정확히 얘기해서 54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적엔 그죠?
아, 네.
뭐 깨끗하고 색깔 좋고 뭐 그런 걸 주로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금하고 다이아몬드 또 은까지 이제는 진짜 투자용이 됐고 또 진짜 유일하게 많은 분들이 사용해서 끼고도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금하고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네. 네. 네.
예, 그만큼 이제 그 인플레이션이나 이제 돈의 가치가 떨어진 것도 하나의 요인이 되지만 전 세계 그 앙케이트를 조사한 결과 전 세계에서 모은 거에 나는 앞으로 돈이 될 만한 거 한다 경우는 주식이나 뭐 건물이나 부동산이 아니고 은행이 아닌 금은 <laughs> 보석에 투자하겠다는 분이 60%가 넘을 정도로
네네. 아, 그렇군요. 전에는 믿을 거는 캐시밖에 없다, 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이제는 캐시도 믿을 만한 상품이 아니고 이렇게 금이나 은 또는 다이아몬드로서 여러분이 재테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품이라는 말씀이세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더불어 말씀드린다면 아무 다이아몬드나 투자가 되는 건 아니고
네.
이제 정확한 품질, 또 희소성, 또 아름다움 등등, 그러니까 그 보석의 그 최고의 가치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그 아주 깨끗하고 흠없고 좋은, 아주 커팅도 좋은 그런 요소가 다 갖춰진 다이아몬드래야 예, 이제 투자용이나 나중에 재테크가 되고요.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투자용이면은 다 같은 다이아몬드라도 아주 가치가 있는 그런 다이아몬드를 고르셔야지만 나중에 투자 가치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난번에 제가 그 카피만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실물을, 예, 그래서 이제 아마 저도 굉장히 본 지가 얼마 안 돼요.
네, 실물을 가지고 나오셨어요. 네. 아, 네.
예, 그 정도로 이 GIA 다이아몬드는 다 오픈되어 있고 세팅되어 있는데 좋은 건 이렇게 실돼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세요.
네.
그래서 저희가
네.
품질에 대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것이 이게 진짜 그 다이아몬드하고 맞는 것이냐, 예, 이게 어디 가서 이게 바뀌었다 그런 거 아니냐, 믿을 수 있냐, 많은 분들이 그 목적이 이거 개런티가 어떻게 되느냐, 예, 그거를 아주 굉장히 염려하시는데 이번에 저희 그 킴스 보석에서 GIA에다가 special order를 해서 이렇게 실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예, 이거는 아주
예, 예. 지금 이 다이아몬드가 flawless 그 투명도에 있어서 결점이 하나도 없다는 아주 완벽하다는 그 플로레스 다이아몬드인데요.
예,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몇 점이 없어서 그렇게 구하시기도 어렵다고 하셨는데 이번에 몇 점을 또 이렇게 구하셨나요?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마지막 석점입니다.
예. 아, 네.
그래서 예, 1.5짜리, 1.24, 1.3 정도를 했는데, 예, 이것은 진짜 시중에서는 진짜 만나기 어려운, 예, 진짜 유명한 티파니 보석성 가야지 진짜 볼 수 있는, 어떤 분은 듣도 보도 못하는 <laughs> 얘기를 할 정도로 이 다이아몬드가 굉장히 귀한 거고, 거기에 하나 더 그 보증할 수 있는 이렇게 실을 개런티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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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순금도 실된 바를 사야지 나중에 되팔 적에도 개런티가 되듯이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실을 했고, 그래서 개런티가 되고, 어떤 분들은 요걸 이 상태로 보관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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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세팅을 안 하시고 그냥 이 상태로 보관을 하셨다가 혹시 뭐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시다든지 무슨 일이 있었을 때 또 재테크 하실 수 있는, 예, 또는 뭐 또 이렇게 가지고 계시다가 자녀분들이 결혼을 한다든지 뭐 이러면은 또 이제 그때 가서 세팅을 해서 또 이제 선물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재테크를 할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러면 그래서 진짜 세상에 제일 귀한 신부한테 제일 깨끗하고 흠없는 다이아몬드를 준다는 것은 진짜 너무나도 기쁜 일이고, <laughs> 예.
네. 그렇죠. 주는 사람도 기쁘고 받는 사람의 기쁨은 뭐 더 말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는 게 가격이에요.
그렇죠.
예, 이것을 알아본 결과 뭐 티파니 같은 데서는 거의 뭐 10만 불, 7만 불 정도.
예. 아, 그렇군요.
예.
플로레스 다이아몬드는 뭐 부르는 게 값이다 할 정도로 귀함에서 구하기가 아주 어려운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면은 킴스보석에서는 어떻게 소비자분들에게 주시나요?
네. 지금 예, 그 가격을 IF 가격으로 했고, 그러니까 한 단계 낮은 가격으로, 예, 그러니까 그 flawless 가격이 아닌 IF 가격으로 했고, 또 거기다가 도매 가격으로 했어요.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것은 투자용이라는 건 뭐냐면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고 이게 아주 reasonable한 가격에 구입해야지 이게 투자가 되는 거지.
네. 네. 나중에 네, profit이 많이 남죠.
예, 너무 <laughs> 비싸게 사면은 그거는 투자가 안 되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요즘 불경기에 진짜 이 어려운 거였지만 제가 구입 경로가 참 아주 저희 credibility, 신용조사, 뭐 관세청까지 해가지고 많은 거를 이게 거쳐서 아주 온 진짜 전 세계 몇 점 없는 플로레스 다이아몬드인데 저희도 가격을 낮췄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주 저렴한 가격, 도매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드리기 때문에 저희가 감히 투자할 수 있고 나중에 재테크가 될 수 있고 팔아도 예, 아마 은행이자보다 낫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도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제가 기억에 남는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상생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서로 살아남기 위해서 킴스보석에서 좀 이익을 줄이고 여러분께 정말 좋은 가격으로 좋은 제품을 드리고자 노력을 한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요즘 같은 불경기에 이렇게 비즈니스 마인드가 먼 미래를 보고 긴 안목으로 봤을 때 조금 지금 당장 그렇게 큰 이익이 아니어도 여러분께 좋은 가격으로 드린다면은 여러분이 킴스보석을 더욱더 사랑하고 많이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킴스보석에 오시면 보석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여러분이 믿고 찾으시는 그런 킴스보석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플로레스 투명도에서 결점이 하나도 없는 아주 완벽하다는 전 세계적으로 몇 점밖에 없다는 그런 다이아몬드인데요. 정말 재테크 상품으로는 아주 최고라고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건에 대한 개런티라든가 이런 걱정은 예, 저희가 다 예, 안 하셨습니다.
네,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네.
인증, GI에서 인증해서 예, 이렇게 딱 실이 됐고 거기에 이제 여기 다 GI 공증서가 있어서 이게 깨끗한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커팅까지도 예, 커팅, 광낸 거, 각도까지 다 1등 상품 triple excellent을 받아서
네, 네. 아, 그렇죠. 커팅. 네. 네. 그러면 커팅이 1등 상품이면 어떤 컷? Excellent cut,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very good도 아니고 excellent cut입니다.
네. 아, 네.
예, 그리고 예, excellent도 3개씩이나 받아서 이미 다이아몬드에서 제일 그 좋은 아주 최고의 품질에서는 1등급을 받은 그래서 예.
Excellent cut. 예. 아, 네. 네. 아, 네. 보석 중에 최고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중에서 최고 플로레스 다이아몬드입니다.
예.
네. 그러면은 이 가격이 그 사이즈하고 가격을 여러분께 조금 좀 자세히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1 캐럿 1.21 G 칼라 4S를 사실은 시중 프라이스가 5만 불 넘는 건데 저희가 17,200불에 한 점이에요.
네. 네. 네.
17,200불에 모시는데요.
네.
이것은 그냥 일반 흠 있는 다이아몬드를 사셔도 거의 2만 불을 주셔야 구입할 수 있는 거를 진짜 예, 플로레스를
아, 네네. 플로레스 다이아몬드를 1.2캐럿인데 17,200불입니다.
1200불, 또 조금 더 큰 거는 17,500불.
네네. 네. 500불, 1.3캐럿 플로레스 다이아몬드는 17,500불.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가지고 계신 거는 좀 상당히 커요.
예, 1.5. 예, 큰 거.
아, 네.
그리고 칼라도 F 칼라고 이것도 flawless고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이고 그러니까 이게 33,500불에 예, 석점.
네. Excellent cut. 아, 네네. 네, 1.5캐럿 플로레스 다이아몬드 33,500불입니다. 여러분 가격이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 다른 티파니나 이런 데 가시면은 이것에 뭐 몇 배를 부르는 플로레스 다이아몬드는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할 정도로 그 제품에 있어서 그 아주 그 고귀함 또는 구할 수 없는 그런 것에 여러분이 염두에 두신다면은 그 가격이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현재 석점, 세 가지 석점이 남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서두르셔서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또 이번에 재테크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킴스보석의 김남표 사장님 모시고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꾸며봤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